안녕하세요. 클레이튼 Mayday입니다. 풀 예치 백구 일차이고요. 와, 오늘 드디어 구독자 오백 명을 넘어섰네요. 천 명까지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컨텐츠가 이제 많이 없단 말이에요. 뭔가 재밌는 사항이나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사항들이 있으면 영상을 매일매일 찍으면서 뭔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그닥 딱히 지금 공포를 설명드리는 게 제일 재밌겠죠? 비트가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어요. 오늘, 어제였군요. 오늘이구나. 오늘 오천칠백칠십팔, 전 고점보다 더 많이 갱신을 하면서 그렇게 뭐 엄청 끌어올린 건 아니지만 볼벤 상단까지 터치를 하고 지금 현재 중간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. 엠에이 십오 선이랑 오십일 선이 같이 올라가면서 뭔가 잘 올라가는 느낌도 있고, 데드 크로스 맞고 떨어지면은 이전에 이 하락대처럼 데드 크로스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 올 것 같으니까 다들 시장이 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클레이튼 계열 코인들이 엄청나게 심하게 <laughs> 약세죠. 아, 어제 천육백 원 아래로 떨어졌었는데 오늘 천오백 원 아래로까지 떨어졌습니다. 뭐 루나도 오만 원 찍고 나서 계속 하향하는 모습이고, 에이다, 폴카닷, 기타 등등 잘 나간다라는 코인들도 딱히 맥을 못 추고 있어요. 이걸 위로로 삼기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, 그게 떨어지는 건 그렇게 막 부담이 없는데 디파이를 하는 입장이라 보니까 그냥 이자를 좀 받아가지고 나중에 어느 정도 회복이 왔을 때 다 멘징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이더리움까지 밀리는 모습에 상당히 저도 공포감이 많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요약 총 자산을 보면은 저는 한 사천구백 정도 지금 체크, 아, 오천백 정도 체크가 되어 있고, 케이파이 거 지금 업데이트가 잘 안 되네요. 케이파이, 클레이 케이파이 거가 지금 한 천오백 달러 정도 들어가 있는데, 그럼 한 백만 원 정도는 그래도 될 텐데 이 부분이 누락되어 있어서 저는 지금 대략 오천만 원 투자한 거에서 대략 한 이백오십 정도 플러스인 상태에서 머물러 있습니다. 머물러 있습니다. 대략 오천육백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코인원, 코인들이 그닥 힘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좀 아쉬운 모습이에요. 다들 이때가 제일 그립겠죠? 클레이튼 이천이백이었나요? 네, 이천삼백 대. 그러니까 우리가 카이 프로토콜 하면서 <laughs> 카이는 진짜, 카이도 어떻게 보면 가격은 계속 무너져 내려왔지만 이자를 받으면서 좀 평단이 낮아지고 계속 내려왔는데 코인원에 클레이까지 같이 내려오니까 어우, 맥을 못 추겠고 답이 잘 안 보이네요. 저는 어느 정도 저점 다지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거의 제가 마지막 생각한 금액까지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저는 클레이튼 한 천사백오십사까지 오고 여기서 반등을 못 치면 거의 진짜 태초 상태로 돌아갈 수 있, 있을 것 같아요. 태초 상태라 하면 한 천이백오십까지, 천이백오십까지도 밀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아래까지는 올해에는 그닥 밀리지 않지 않을까. 이번에 거래소 규제도 있고 하니까 좀 위험한 상황이긴 한데, 네, 추석을 맞이하는 입장에서 생각보다 그렇게 너무 즐겁지가 않습니다. 와, 이 앞자리가 바뀌었어요. 일조 오천억 달러였나요? 일조 오천억 달러였는데 일조 사천까지 밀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카이 프로토콜 시장에 제일 최대 지금 피해자는 브이카이일 거고, 그 다음에 에스카이고, 아직도 카이는 네, 일 점 영삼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. 일 점 영사, 일 점 영사사까지 올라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카이도 어느 정도 좀 줄어드는 상황이고, 클레이파이도 영 점 일삼구 지금 된 상황, 상황이고요. 음, 힘이 나실진 모르겠지만 지금이 제일 저점이지 않을까. 너무 막 공포스럽게 내려가진 않았지만 몰라, 이게 이 전에 그림과 비례해서 본다고 치면은 우리가 팔천에서 이제 일 차 하락 먹고 이 차 하락 먹었죠. 우리는 아마 이제 일 차 하락을 먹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차 하락이 또 기다리고 있을 수는 있는데 비트가 생각보다 버텨주는 모습이죠. 다음 이 차 하락이 더 일 차 하락보다 더 크게 올 수는 있긴 한데 그래봤자 뭐 한 사천사백, 사천오백 알에스아이를 많이 죽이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질 건 아, 같진 않습니다. 그러고 전의 상황과 비례해서 본다 라는 게 뭐였지? 까먹었다. 이벤트들이 좀 없죠. 그러니까 올라갈 만한 이벤트도 없고 떨어질 만한 이벤트도, 떨어질 만한 이벤트는 지금 테이퍼링이 남아있긴 한데 클레이파이는 제가 이 달러, 영 점 이 달러까지 보고 있는데 과연 복구가 되어줄 것인가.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네, 추석 오 일, 오 일간은 네, 영상은 없습니다. 저 모르겠어요. 이제 등산을 사 박 오 일을 하러 혼자 갈 건데 영상을 찍을지는 노트북을 가져가긴 하거든요. 회사 일을 할 수도 있으니까 노트북을 가져가는데 노트북으로 영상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렇게 막 여유가 없으면은 그냥 쭉 쉬도록 할게요. 여러분도 쉴 수 있는 추석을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근데 마음이, 그러니까 이게 막 그래요. 마음이나 돈. 몰라. 지금 이미 수익을 좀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지금 손해를 보신 분도 계실 텐데, 제가 봤을 때는 수익 보신 분들도 그렇게 썩 달가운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. 계속 떨어지니까요. 난 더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사람 욕심이 그렇게 쉽게 잊혀질 만한 일은 아닙니다. 더 많이 벌 수 있을 거를 못 버니까 좀 아쉬운 대한민국 마인드 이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네, 오 일 동안 잘 쉬다 오겠습니다. 모두들 너무 코인만 <laughs> 보지 마시고 가족들과 친구들과 코인 하면서 이제 좀 힘들어서 하지 못했던 것들 한 번씩 챙겨보는 시간, 네, 우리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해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클레이튼 Mayday였습니다. 모두 즐거운 추석 한가위 보내십시오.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